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해조골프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촬영을 100번째 하는 날이에요. 이제 어느덧 유튜브 한 지 2년 정도, 2년 가까이 다 돼가는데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많이 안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100번째 영상이 올라가는 기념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지 고민을 하다가 이제 바스골프에서 나온 버킷햇, 그리고 선패치, 여기 얼굴에 붙이는 선패치랑 썬스틱, 이 세 가지를 총 20분께 드릴 거예요. 실제로 제가 필드에서도 많이 쓰고 있고 촬영할 때도 많이 쓰고 있는 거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구라 형님 뻐꾸기 골프 TV에서 이 바스골프 모자가 한번 올라왔었는데 완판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바스골프에 문의를 해서 혹시 물량이 남아있냐, 한 20개 정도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드리고 싶다라고 하니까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총 20분께 모자, 그리고 선패치, 썬스틱 세 가지가 한꺼번에 다 나갑니다. 색깔은 랜덤이에요. 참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댓글이랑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려놓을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 참여한다는 댓글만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주까지 하나하나 확인을 전부 다 해보고 총 20분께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진행할 레슨은 여러분들이 백스윙 할 때든 팔로우스루를 할 때든 축을 잡는 방법, 그리고 회전이 제대로 안 됐던 분들, 그리고 팔로우스루 할 때 몸이 자꾸 따라 나가거나 헤드 무게가 아직도 안 느껴지는 분들을 위해서 누구나 쉽게 헤드 무게 느끼면서 축을 잡을 수 있게 굉장히 쉽게 레슨을 만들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10명 중 8명은 동작이 쉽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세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떤 레슨을 알려드릴 거냐면, 제가 셋업을 하고 팔로우스루 넘어갈 때 어깨랑 턱을 보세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볼 칠 때 축을 못 잡고 이렇게 따라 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러면 일단 축을 잡기가 어렵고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어떤 동작을 만들어야 되냐면, 잘 보세요. 모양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백스윙 올라갔죠. 다운스윙 내려올 때 따라가거나 혹은 클럽 헤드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손이 올라가거나, 이런 분들은 이미지를 좀 바꿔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팔로우스루 넘어갈 때 왼쪽 어깨랑 턱이랑 혹은 왼쪽 뺨이랑 왼쪽 어깨랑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고 무조건 멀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지금 바로 해보셔도 느껴질 거거든요. 왼쪽 어깨랑 뺨이랑 멀어진다라는 게. 그러면 내 목이, 내 머리가 진짜 가운데 가만히 있어요. 무조건 이 멀어진다라는 느낌. 공을 한번 쳐볼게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공을 칠 때 공으로 달려들거나 쫓아가려고 하는데 그게 아니고 단순히 얘랑 얘랑 멀어지기만 하면 돼요. 이 거리가 꽤 있어요. 똑같이 한번 쳐볼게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뺨이랑 왼쪽 어깨랑 멀어졌죠? 이렇게 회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1번이에요. 이거 하나만 생각을 하고 멀어져야지만 생각을 하고 공을 한번 쳐볼게요. 왼쪽 어깨, 왼쪽 뺨. 일단 백스윙을 하게 되면 어깨가 어디로 와요? 턱 밑으로 오겠죠? 왼쪽 뺨 밑으로 오겠죠? 멀어지는 거예요. 절대 같이 가지 마세요. 물론 같이 가도 공을 치다 보면은 몸이 따라가긴 하지만 공을 맞출 수 있긴 하지만 이렇게 되면 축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일관성 있게 공을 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따라가면 손이 굉장히 앞으로 많이 나가거든요. 클럽 헤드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는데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볼을 쳐야 돼요? 어깨가 턱 밑으로 따라오면 같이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멀어진다라는 느낌으로 올라가서 멀어질 거예요. 이 동작이 일단 첫 번째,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두 번째, 지금 이 이미지만 봐서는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쉽게 되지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골프는 이중진자 운동이라서 그래요. 잘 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백스윙 가서 어깨가 턱이랑 뺨이랑 멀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계속 멀어지면 이 동작까지 나오는데 여기서가 중요해요. 헤드가 손을 기준으로 샤프트가 넘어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멀어지더라도 뒤늦게 쫓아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동작을 만들어야 돼요? 헤드가 빨리 올라가지 않더라도 이 시간을 기다려줘야 돼요. 몸이 잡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몸을 잡을 때 억지로 힘으로 잡아내는 게 아니고 물 흐르듯이 어깨랑 턱이랑 왼쪽 뺨이랑 멀어지면서 그 다음 헤드가 올라간다라고만 생각을 해도 자연스럽게 축을 잡고 안 덤빌 수 있습니다. 공을 한번 쳐볼게요. 첫 번째 뭐라고 했어요? 어깨랑 턱이랑 따라가는 게 아니고 멀어지는 거. 그리고 여기서가 중요해요. 여기서 꾹 잡고 계속 멀어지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샤프트, 헤드 차례. 두 번째 진자가 덜컹 덜컹 움직여줘야 돼요. 천천히 쳐볼게요. 왼쪽 어깨가 왼쪽 뺨이랑 멀어지는 게 보이죠? 턱 밑에서 멀어지고 그 다음 샤프트, 헤드 차례. 이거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첫 번째 단계까지는 어느 정도 따라 하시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단계에서 못 올라가요. 다시 공을 쳐볼게요. 왼쪽 뺨이랑 어깨 멀어지면서 그 다음 샤프트 차례. 그럼 지금 제 머리가 어떻게 됐어요? 안 움직였단 말이에요. 이 이미지를 그대로 가지고 피니시까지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회전을 만들 수 있고 축을 잡을 수 있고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바로 백스윙으로 넘어가 볼 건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떤 걸 신경 써야 되냐면 지금 팔로우스루에서 축을 잡기 위해서는 제자리에서 제대로 된 회전을 해줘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제대로 된 회전을 하기 위해선 멀어지고 나서 뭐가 필요했어요? 헤드, 샤프트가 넘어가는 동작이 필요했죠. 손이 계속 나가게 되면 축이 쫓아가니까 회전이 막힌단 말이에요. 여기서 배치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그래서 사실 여기 팔로우스루에서 핵심은 왼쪽 뺨이랑 어깨랑 멀어지고 얘가 올라가는 것까지예요. 안 올라가면 쫓아간다고 했어요. 이제 백스윙으로 가볼게요. 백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백스윙은 별거 없는데 쭉 테이크백 하고 나서 샤프트가 꺾이고 헤드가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야만 회전이 됩니다. 뭐 나는 유연하지 못해서 안 돼, 그리고 회전 방향을 제대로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테이크백 크게 가지 말고 바로 손목 한번 꺾어보세요. 돌기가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이 이미지예요. 아까 팔로우스루에서 뭐라고 했어요? 왼쪽 어깨랑 뺨이랑 멀어지고 계속 얘만 멀어지고 헤드가 안 올라가면 결국 쫓아간다 했잖아요. 이게 회전이 막힌 거잖아요. 그럼 백스윙에 똑같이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테이크백 여기까지는 멀어지고 있어요. 회전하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그 다음 올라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막히거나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여기서 마지막에 오버스윙 나올 수 있고 뭐 리버스 피벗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동작은 테이크백 물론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하면서 무조건 얘가 바로 꺾여야 돼요. 그래야 지금처럼 쉽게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아까 팔로우스루에서 왼쪽 뺨 어깨 멀어진다고 했죠. 그 다음 누구 차례? 샤프트 넘어간다고 했어요. 그리고 백스윙은 테이크백을 하더라도 얘가 바로 꺾여줘야 넘어갈 수가 있어요. 길게 가는 게 아니에요. 백스윙 때 회전 막히지 않게. 팔로우스루에서 얘가 멀어진다 했잖아요. 백스윙도 얘 멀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한다고 하면은 어깨랑 뺨이랑 멀어지면서 넘어가게끔 바로 손목 꺾으면서 하나 타격. 그러면은 축을 가운데 지금처럼 쉽게 놓을 수가 있어요. 정말 이거 아시는 분들 몇 분 안 계실 텐데 단순히 코킹을 풀어서 쳐야 비거리가 나가니까 코킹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물론 맞지만 코킹 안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회전이 안 돼요. 진짜 막혀요. 팔로우스루처럼. 팔로우스루에서 얘가 올라가야 쉽게 돌아갈 수 있는데 헤드가 안 올라가고 얘가 멀어지고 여기서 끝나버리면 뭐 방법이 없습니다. 돌 수 있는 방법이. 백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아크를 크게 가야지 쭉쭉 팔을 뻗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가게 되면 샤프트가 안 꺾여요. 그래서 여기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억지로 꼬으면 이렇게 돌아가지긴 하는데 불가능해요. 근데 얘가 넘어가면 돌아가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 이미지를 가져야 돼요. 팔로우스루랑 마찬가지로 백스윙 때도 테이크백 너무 길게 가지 말고 바로 꺾으면서 회전, 제자리에서 우양우 타격. 공을 하나만 정면에서 더 쳐볼게요. 백스윙 때 헤드 꺾으면서 회전. 크게 가면 저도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꺾으면서 바로 회전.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그냥 적당한 타이밍에 회전이 되고 꺾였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마 여러분들이 실제로 공 칠 때는 바로 꺾어야 될 거예요. 이렇게 꺾어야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그쵸? 백스윙이 제대로 만들어졌으면 뭐라고 했어요? 왼쪽 어깨 왼쪽 뺨 멀어지면서 그 다음 누구 차례?
헤드 넘어갈 차례. 얘가 넘어가는 거랑 축이 움직이는 거랑 상관이 없죠. 근데 만약에 얘가 넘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가겠죠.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엄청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제자리에 축을 잡고 헤드 무게를 느끼고 클럽 헤드를 등 뒤로 넘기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해요? 왼쪽 어깨가 왼쪽 뺨이랑 멀어진다라는 느낌. 그런데 공이 밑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목표가 왼쪽이기 때문에 자꾸 나가고 싶을 거예요. 참으세요. 잡아놓고 보내주는 거예요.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내려왔을 때 왼쪽 뺨이랑 쭉 멀어진다라는 느낌. 그리고 이 상태에서 두 번째 단계 뭐예요? 헤드, 샤프트 이거 올라가야 된다고 했어요. 안 올라가면 결국엔 쫓아가요. 여기까지는 잘했어도. 그래서 멀어지고 나서 헤드 올려줄 수 있게. 그럼 넘어가면서 정면 보면 이게 피니쉬예요. 그리고 똑같은 걸 적용해서 백스윙은 뭐라고 했어요? 백스윙도 제대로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테이크백 너무 길게 가면 안 됩니다. 코킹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회전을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밀어내면 저도 회전 안 된다고 했어요. 그런데 바로 꺾으면 돌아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쉬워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헤드무게 느끼면서 축 잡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 레슨은 빠르게 핵심만 담아서 진행을 했는데 진짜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이해가 안 됐던 분들은 한 번, 두 번, 여러 번 시청하면서 연습을 꼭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구독자 이벤트, 모자, 썬스틱, 선패치 전부 다 한꺼번에 드릴 거예요. 20분한테. 당연히 구독, 좋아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한 상태여야 되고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첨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내용은 커뮤니티 확인해 주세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